촛불광장에서 어, 수많은 시민들이 어, 재벌도 공범이다 이렇게 외쳤죠.
부정부패, 정경유착의 또 한 축이었었던 바로 재벌. 그 재벌에는 바로 우리가 이 촛불로서 문제점들을 제대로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회사는 재벌인데 저희 마트 노동자들은 십수년을 일해도 최저임금 노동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영업자 입장에서 보면은 최저임금 만 원을 주고 싶고 또 저희도 그 찬성을 합니다만 그걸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게 하려면 반드시 재벌 대기업의 개혁이 필요하고,
한국 사회가 정말 이 나라하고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을 때 가장 많이 얘기했던 것들이 뭐냐면, 네, 갑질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갑질과 아, 불공정거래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종사하고 있는 그 직원들이나 노동자들이 똑같이 어리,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고
촛불 정부라고 자임하는 문재인 정부가 재벌들과 짝짝꿍해서 재벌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식으로 지금 방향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다시 한번 바로 제이의 촛불항쟁은 우리 사회의 근간을 바꿔내는, 경제 체제를 바꿔내는 재벌개혁으로 이제는 나아가야 된다.
저희는 이런 불평등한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 재벌투쟁에 나서려고 합니다.
재벌 대기업의 개혁을 위해서는 우리 자영업자의 힘만으로도 불가능하고요. 노동자들의 힘만으로도 어렵습니다.
어, 재벌체제 혁파를 위한 그런 여론을 만들어내고 동력을 만들어내고 힘을 만들어내고 해서 정치권과 정부가 제대로 움직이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갑질의 피해자이자 그것을 극복해낼 대상도 바로 을들, 을들이 모여서 이제는 갑질 없는 세상을 만들자.
만민공동회를 통해 구십 퍼센트가 스스로가 변하고 함께 연대하고 함께하는
을들의 연대를 통해서 재벌이 중심이 되는 이런 사회 바꿔냈으면 좋겠습니다.
촛불을 들었던
수많은 을들의 연대,
수많은 을들의 연대를
새롭게 시작합시다.